아브넬이 헤브론으로 돌아오니 요압이 그와 조용히 이야기를 하려는 듯이 성문 안으로 그를 데리고 들어갔다. 요압은 거기에서 동생 아사헬의 원수를 갚으려고 아브넬의 배를 찔러서 죽였다. 다윗이 그 소식을 듣고서 외쳤다. 넬의 아들 아브넬이 암살당하였으나 나와 나의 나라는 주님 앞에 아무 죄가 없다. 오직 그 죄는 요압의 머리와 그 아버지의 온 집안으로 돌아갈 것이다. 앞으로 요압의 집안에서는 고름을 흘리는 병자와 나병 환자와 지팡이를 짚고 다니는 다리 저는 사람과 칼을 맞아 죽는 자들과 굶어 죽는 사람이 끊어지지 않을 것이다. 요압과 그의 동생 아비새가 아브넬을 죽인 것은 아브넬이 그들의 동생 아사헬을 기브온 전투에서 죽였기 때문이다. 다윗은 요압을 비롯하여 자기와 함께 있는 온 백성에게 명령하였다. 백성은 옷을 찢고 허리에 굵은 베옷을 두른 뒤에 아브넬의 상여 앞에서 걸어가면서 애도하여라. 그리고 다윗 왕도 몸소 상여를 뒤따라갔다. 백성이 아브넬을 헤브론에 장사 지내니 다윗 왕이 아브넬의 무덤 앞에서 목을 놓아 울었고 온 백성도 울었다. 다윗은 아브넬을 두고 이렇게 조가를 지어 불렀다. 어찌하여 어리석은 사람이 죽듯이 그렇게 아브넬이 죽었는가? 그의 손이 묶이지도 않았고 발이 쇠고랑에 채이지도 않았는데 악한 자들에게 잡혀 죽듯이 그렇게 쓰러져서 죽었는가? 그러자 온 백성이 아브넬의 죽음을 슬퍼하며 다시 한번 울었다. 날이 아직 채 저물지 않았을 때에 온 백성이 다윗에게 와서 음식을 들도록 권하니 다윗이 맹세하였다. 오늘 해가 지기 전에 내가 빵이나 그 어떤 것을 맛이라도 보면 하나님이 나에게 어떤 벌을 내리셔도 마땅하다. 온 백성이 그것을 보고서 그 일을 좋게 여겼다. 다윗 왕이 무엇을 하든지 온 백성이 마음에 좋게 받아들였다. 그때에야 비로소 넬의 아들 아브넬을 죽인 것이 왕에게서 비롯된 일이 아님을 온 백성과 온 이스라엘이 깨달아 알았다. 그런 다음에 왕은 신복들에게 말하였다. 그대들이 아는 대로 오늘 이스라엘에서 훌륭한 장군이 죽었소. 스루야의 아들들이 나보다 더 강하니 비록 내가 기름 부음을 받은 왕이라고 하지만 보다시피 이렇게 약하오. 그러므로 이런 악을 저지른 사람에게 주님께서 그 죄악에 따라 갚아주시기만 바랄 뿐이오. 아멘. 구월 이십삼일 금요일 오늘의 매일 성경 본문 말씀은 사무엘하 삼 장 이십칠 절로 삼십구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사울의 군대 사령관이었던 아브넬은 이스라엘의 장로들을 설득해서 다윗을 이스라엘의 왕으로 세우고자 했습니다. 그러나 다윗의 신하였던 요압은 그러한 아브넬이 탐탁치 않았습니다. 그 이유는 아브넬이 자신의 동생 아사헬을 죽였기 때문입니다.
오늘 본문에서 다윗의 군사였던 요압은 아브넬을 불러다가 헤브론에서 아브넬을 죽이게 됩니다. 헤브론은 도피성이었습니다. 도피성은 하나님께서 억울하게 사형당하는 자가 없도록 세우신 곳이었습니다. 요압은 도피성이었던 헤브론에서 아브넬을 죽임으로써 다윗의 뜻도 거스르고 또 하나님의 율법도 거역하는 죄를 범했습니다. 그 모든 것이 동생 아사헬의 복수를 위한 것이었습니다. 사실 아사헬의 죽음은 아브넬이 원했던 죽음이 아니었습니다. 도망치던 아브넬을 아사헬이 끈질기게 추격했고 아브넬은 몇 차례나 그냥 돌아가라고 말했지만 아사헬이 끝까지 아브넬을 쫓아 아브넬에게 달려들었고 결국 그 창끝에 찔려서 죽게 된 것입니다. 이러한 모든 정황과 또 아브넬을 죽인 장소가 헤브론이라는 것을 생각할 때에 요압의 행동은 결코 정당화될 수 없는 행동입니다. 더군다나 아사헬의 삼촌이었던 다윗이 개인적인 복수의 감정을 제쳐두고 하나님께서 세우신 이스라엘이 하나 되게 하는 일에 힘썼던 것에 반해서 요압은 철저하게 개인적인 복수의 감정을 앞세웠습니다. 다윗은 자신의 조카이자 이미 자신의 정권에서 세력이 강해졌기 때문에 자신의 마음대로 처벌할 수도 없는 그 요압을 향해서 하나님께서 요압의 잘못된 행위를 갚아주시기를 간구합니다. 오늘 우리가 우리의 삶에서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하며 살아간다라고 하는 것은 우리의 감정보다 하나님의 뜻을 우선시한다라는 뜻입니다. 복수의 감정은 우리의 어떠한 감정보다도 정당화하기가 쉬운 감정입니다. 그러나 우리가 항상 하나님 앞에 선다라는 마음으로 살아갈 때에 우리는 우리의 자신의 개인적인 감정, 복수의 감정, 분노의 감정들을 내려놓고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화평케 하는 자로 또 하나됨을 지키는 자로 살아갈 수 있습니다. 다윗과 같이 상황과 환경 또는 나의 감정에 따라 흔들리지 않고 하나님 앞에서 진실함을 지키기 위하여 애쓰며 살아갈 수 있는, 그래서 나의 감정보다 하나님의 뜻을 우선시할 수 있는 그러한 삶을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어주시기를 소원합니다. 오늘도 우리에게 주신 본문의 말씀을 몇 차례 더 읽으시면서 여러분들에게 개별적으로 깨닫게 하시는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하시고 각자의 기도로 오늘의 묵상을 마치겠습니다.